2024년 노년사회화교육 프로그램 추첨 시작하겠습니다. 본 추첨은 마이크로소프트사의 엑셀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무작위 추첨으로 진행되며 직원들이 임의로 당첨자를 변경할 수 없습니다. 추첨 과목은 건강학부의 라인댄스 심화, 웰빙댄스 중급 여자, 웰빙댄스 고급 여자, 신바람체조 기초, 생활체육이며 컴퓨터학부는 스마트폰 활용 초급반, 스마트폰 활용 중급 1반, 스마트폰 활용 중급 2반입니다. 라인댄스 심화 추첨하겠습니다. 가접수는 38명이며 리더 한 분을 제외한 37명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결과입니다. 신바람체조 기초 추첨하겠습니다. 가접수는 31명이며 리더 한 분을 제외한 30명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결과입니다. 웰빙댄스 중급 여자 추첨하겠습니다. 가접수는 24명이며 리더 한 분을 제외한 23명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웰빙댄스 고급 여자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접수는 22명입니다. 추첨 진행하겠습니다. 생활체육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접수는 58명이며 리더 한 분과 구제자 한 분을 제외한 56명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결과입니다. 스마트폰 활용 초급 추첨하겠습니다. 가접수는 24명이며 리더 한 분을 제외한 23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결과입니다. 스마트폰 활용 중급 1반 추첨하겠습니다. 가접수는 25명이며 리더 한 분을 제외한 24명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결과입니다.
스마트폰 활용 중급 2반 추첨하겠습니다. 가접수는 21명이며 리더 한 분을 제외한 20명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 결과입니다. 이상 2024년 노년사회화교육 프로그램 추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